안녕하세요. 한 주간 충청권 이슈를 점검하는 박상준의 세상읽기입니다. 이번 주 이슈는 표지갈이 교수가 보여준 대학사의 해묵은 병폐입니다. 대학이 지성의 전당이라는 말은 옛말이 됐습니다. 교수로서 자질이 없는 것은 물론 최소한의 양심과 양식도 없는 사람들이 대학 강단에 서는 사례가 비일비재합니다. 다른 사람이 공들여 저술한 책을 표지만 바꿔 자신이 저서로 출간한 소위 표지갈이 교수들이 무려 백칠십구 명에 달한다는 보도는 대학사회가 얼마나 썩고 병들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정도면 치료하기 힘든 불치병입니다. 교수들은 대학 제이명 평가를 앞두고 연구 실적을 부풀리기 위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묵은 관행이었지만 표지갈이가 검찰에 적발된 건 처음입니다. 이들은 전공서적 표지에 적힌 원저자명을 자신의 이름으로 살짝 바꾸거나 한두 글자를 추가해 책 제목을 바꾸는 수법을 사용해 새 책인 것처럼 속여 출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허위 저자의 이름을 추가하거나 책 디자인만 바꿔 여러 차례 발행한 사례도 적발됐습니다. 특히 교수, 대학들이 공동 저서보다 단독 저서에 더 높은 실적 점수를 부여하는 점을 노려 교수들이 먼저 출판사에 표지갈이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는 인문사회과학 서적과 달리 일반 독자에게 판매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대학 구내 서점 위주로 소량 판매돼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교수의 탈을 쓴 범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가 표지갈이 대학 교수들에 대해 징계와 제이명 탈락 등의 엄중 조치를 하겠다고 엊그제 밝혔습니다. 오랫동안 관행처럼 이루어지던 일부 교수들이 비윤리적인 행태에 철퇴를 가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때늦은 감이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지난 사월 개정된 교육공무원 징계 양정 등에 관한 규칙에 따르면 연구비 비위가 적발되면 최대 파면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재판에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으면 당연히 퇴직을 시킵니다. 표지갈이 교수 명단에 오른 사람들은 이미 검찰이 저작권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해 재판 결과에 따라 상당수가 강당을 떠날 것으로 보입니다. 표지갈이 교수 중에는 국공립대 교수 사십사 명과 전직 교수 팔 명 등 사립대 교수 백삼십팔 명이 포함됐습니다. 유명 사립대와 지방 국립대 교수는 물론 학과장도 아홉 명이나 됐습니다. 이 중 충북에선 충북대와 교통대, 청주대 삼 개 대학 교수 삼십칠 명이 연루됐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대학사회가 위기라는 말이 나온 지 오래됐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와 학력 과잉은 대학사회를 쓰나미처럼 덮치고 있습니다. 대학 구조개혁은 당면한 현실이지만 대학사회는 논문 표절에 이어 표지갈이 교수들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수들에게 배운 학생들이 올바른 인성과 바람직한 인재로 성장하길 기대하긴 힘들겠죠. 교수뿐만 아니라 이들을 관리하지 못한 대학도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해당 대학은 표지갈이가 사실로 드러난다면 경종을 떠나 관련 교수들을 퇴출시키는 것은 물론 앞으로 교수들이 연구 실적을 더욱 세심하게, 세심하게 검증해야 합니다. 대학 개혁 못지않게 교수 사회도 혁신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박상준의 세상읽기였습니다.